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브라이트. 인간과 요정, 오크가 다 함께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의 엘에이. 경찰 워드는 파트너로 배정된 오크 경찰 자코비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두 경찰관은 사건 신고를 받고 출동하고 그곳에서 세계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는 강력한 물건인 마법봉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연 두 경찰은 이것을 노리는 악인들에게서 도망칠 수 있을까요? 브라이트는 넷플릭스가 자체 제작하는 첫 번째 블록버스터 영화입니다. 퓨리와 수어사이드 스쿼드를 감독한 데이비드 에이어가 연출을 맡았고 전세계 최고의 스타들 중 하나인 윌 스미스가 주연을 맡았죠. 그렇지만 그래서 불안한 면도 있었습니다. 윌 스미스의 커리어 자체가 제 생각으로는 내리막길을 걷고 있고, 데이비드 에이어 감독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에 감독한 작품이 수어사이드 스쿼드란 말이죠. 어쨌든 그런 불안감을 안고 본 브라이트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점은 바로 작품의 세계관입니다. 인간, 요정, 오크가 함께 존재하면서 살아가는 현대 엘에이 도시는 굉장히 획기적인 컨셉인 것 같았습니다. 또한 도시 여기저기에 그것을 반영해주는 디테일한 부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죠. 표지판이라든지 그래피티라든지 아니면은 도시의 일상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 말입니다. 뭐 판타지와 현실을 굉장히 잘 조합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브라이트에서는 이 흥미로운 세계관의 여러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두 경찰을 따라다니면서 항상 어두운 뒷골목이나 위험한 뒷동네만 돌아다니죠. 영화나 드라마에서 자주 보지 못한 굉장히 독특한 이 세계의 포텐셜이 제대로 터지지 못한 것 같아서 매우 매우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도 더 아쉬운 건, 그보다도 더 안 좋은 건 바로 이 영화의 스토리입니다. 이렇게 독특한 세계에서 펼쳐지는 이 영화의 이야기는 전혀 새로울 것이 없습니다. 스토리의 커다란 흐름에서부터 자잘한 장면들까지 대부분의 모든 것이 예상이 가능합니다. 뻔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실망스럽죠. 이 세계가 완전히 다를 뿐 스토리 자체는 굉장히 친숙하고 진부하고 평범합니다. 좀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펼칠 수 있었을 것 같지만 우리가 받은 이 결과물은 그닥 좋지는 못하죠. 판타지라는 설정이 섞여 있음에도 판타지적인 요소가 거의 등장하지 않아서 더욱 이 아쉬운 점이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브라이트에서는 마법보다는 전화기, 자동차, 총이 훨씬 더 많이 등장합니다. 판타지 영화에서 총이 이렇게 많이 등장하는 것은 또 처음 봅니다.
물론 조엘 에저튼이 연기하는 오크 경찰이 윌 스미스와 함께 영화 내내 동행하죠. 그러나 가면 갈수록 이것은 오크가 아니라 현실의 흑인이나 아니면 차별당하는 다른 인종의 알레고리라는 생각밖에 듣지가 않습니다. 판타지라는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남들과 다를 것이 없는 스토리가 훨씬 뼈아프게 느껴집니다. 스토리 자체가 엄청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보는 내내 늘어지고 지루하고 시청자의 눈을 사로잡지도 못하고 무엇보다도 영화의 흐름을 앞장서서 끌어당기는 에너지와 힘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아무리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많은 제작비라고 해도 구천만 달러 정도입니다. 거기에 윌 스미스라는 초특급 스타의 몸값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영화 제작에 쓰인 돈은 더욱 적죠. 그런 적은 제작비로 이루어낸 특수 효과나 분장, 세트 디자인 등은 꽤 놀랍지만 영화 자체는 답답하고 구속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캐릭터들의 대사나 행동도 이상한 부분이 많았고 이 작품의 악당은 웃음이 나올 정도로 어이가 없습니다. 또 연출도 의외로 밋밋한 부분이 많았고요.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저는 퓨리라는 그 작품을 만든 데이비드 에이어 감독이 어떻게 수어사이드 스쿼드 같은 것을 만들 수 있었는지가 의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브라이트를 보고 나서 드는 생각은 어떻게 데이비드 에이어 같은 감독이 퓨리라는 엄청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냐는 겁니다. 브라이트는 너무나도 아쉬운 작품이었습니다. 굉장히 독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적은 제작비와 재미없는 스토리와 미흡한 연출로 빛이 발해버렸죠. 굉장히 나쁜 영화는 아니지만 평범하게 실망스러운, 삼 일 뒤면은 완전히 잊어버릴 것 같은 진부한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죠. 여러분은 브라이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